빠빠 빠빠 나는 로봇.
동우, 동우 과학자님, 이게 무엇입니까?
로봇. 따뜻한 로봇.
로보트입니까?
네, 로봇이에요.
저것은 바퀴입니까?
응?
바퀴가 달렸네요.
네, 이거요. 찍두유는 이렇게 움직여요. 봐봐요. 찍찍찍 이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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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도하지요.
와, 그걸로 움직입니까?
네, 이거요. 이거 움직여. 이거요. 이거, 이게
우와,
이렇게 통도하는 거야, 깨끗이.
청소하는 로봇입니다.
네, 이 로봇은 여기 물 누고 이 버튼 누르고
음, 음,
앞으로 가게 물 누고 충전하고 버튼 누르고.
음, 음, 음.
근데 얘는 빗다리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깨끗이 하고 얘는 물 닦은 로봇이에요.
아, 알겠습니다. 동우 로보트가 키가 더 크네요?
얘 뭐다?
응, 동우가 더 커요, 동우 로보트가.
<laughs> 봐봐.
<laughs> 응?
이렇게 하고 정말 big big
이야. Big, big, bigger, biggest.
네.
우와.
여기도
어,
자동으로요.
네.
많인데요.
와, 그렇구나.